전남 광양에서 온 청매실 판매 완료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전남 광양에서 온 청매실 십 킬로그램 판매 완료하였습니다. 광양시에서 재배되는 광양매실은 연평균 기온이 십삼, 십사 내외로 연중 온난하고 따뜻하여 전국 최고의 일조량 등 최적의 기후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전남 광양에서 온 청매실을 판매 완료하였습니다. 주문 주시고 재주문해주신 건도 상당히 많아서 많은 분들에게 보내드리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신바람 농업네트워크 협력농가 판매 상품으로 고추, 참깨, 들깨, 쌀, 잡곡 등 다양한 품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판매 완료 감사합니다. 신바람 농업네트워크 임직원 일동 올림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티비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.